4월 12일 매일 말씀 묵상입니다. 민수기 12장 우리 1절부터 16절까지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광야의 길을 걸어가기 시작한 이스라엘 백성들 안에 여러 가지 문제들이 발생합니다. 어제까지 본문 말씀을 보면 먹는 것에 대한 문제로 인해 원망과 불평이 일어나죠. 탐욕과 정욕이 일어나고 감사하지 못한 문제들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오늘 12장 본문에 이르러서는 지도자들 안에서 리더십에 대한 시기와 질투의 문제, 관계의 갈등이 발생하게 되죠. 오늘 본문에 모세가 1절 말씀을 보면 구스 여인을 취하였다라고 나옵니다. 이를 문제 삼으며 모세의 누이인 미리암과 형인 아론이 모세를 비방합니다. 여기서 구스 여인이 누구인지는 분명히 알 수는 없습니다. 두 가지의 견해가 있는데요. 그 첫 번째가 오래전 그 애굽에서 나온 모세가 미디안 광야에서 얻은 십보라를 이야기하는 것일 수도 있고, 또 다른 견해로는 출애굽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나온 그들 가운데 섞여 있었던 이방인들, 이방 민족이죠. 그중 구스 여인을 취한 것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구스 여인이 누구냐가 중요한 건 아니고요. 중요한 문제는 하나님께서는 그 어디에서도 모세가 이 구스 여인을 취한 것으로 인해 모세를 책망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 문제를 거론하지 않은 것이죠. 그런데 이 문제를 사실은 이 문제를 거론하고 있는 미리암과 아론도 이 문제를 중요하게 중대하게 삼지는 않습니다. 이거 큰 문제가 아니었다라는 것이죠. 다만 비방의 명분을 내세우기 위한 그 명목상의 이유로 이 문제를 거론하고 있는 겁니다. 진짜 모세를 비방하고 모세에 대해 문제를 삼은 것은요, 모세의 권위에 대한 도전인 것이죠. 모세를 향한 시기와 여러분들 질투인 것을 우리는 분명히 볼 수 있습니다. 2절 말씀에 이렇게 등장하죠. 여호와께서 모세와만 대하여 말씀하셨느냐?
우리와도 말씀하지 아니하셨느냐라는 것이죠. 우리에게도 모세처럼 동등한 리더십과 권위가 주어져야 한다는 걸 주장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미리암은 모세의 누이이죠. 모세를 나일강에 띄워보낼 수밖에 없을 때 바구니를 끝까지 따라가며 애굽의 공주에게 건네준 사람입니다. 생명의 은인과도 같은 사람이죠. 게다가 홍해를 건널 때 출애굽기 15장에선 그 미리암이 선지자로 등장해 하나님의 구원을 노래한 적이 있습니다. 누가 뭐래도 이 이스라엘 민족 안에 대단한 리더십을 발휘했던 인물이, 여성 리더십을 발휘한 인물이 여러분 미리암인 것이죠. 아론은 두말할 필요 없습니다. 모세의 대변인 역할을 감당했고 대제사장 역할을 감당하며 성막에서 중추장의 역할을 감당했던 사람이 여러분들 아론입니다. 상당한 권위와 리더십이 이미 그들에게는 주어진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모세를 시기 질투하고 비방한 것이죠. 그런데 이 비방의 말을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그들을 부르십니다. 모세를 비롯해 세 명 모두를 나오라고 하고 특별히 미리암과 아론에게 말씀하시죠. 선지자에게는 내가 환상과 꿈으로 말하기도 한다 라고 말하며 나의 종 모세에게는 그렇지 아니한다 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모세의 온유함과 충성됨을 언급합니다. 하나님께서 바라본 모세는요, 겸손한 사람, 하나님 앞에 충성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한 모세에게 하나님은 신실하시는 것이죠. 특히 그에게는, 오직 그에게는 나는 그와 대면하여 명백히 말하고 은밀히 말하는 것이 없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겸손하고 충성된 모세를 하나님께서 높여주시며 그에게 놀라운 권위를 부여해 주시는데 그 권위는 다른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주신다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이 말씀 자체가 사실 하나님이신데 다른 얘기로 하면 하나님 자신 스스로를 모세에게 부여해 주시며 하나님이 그의 모세의 권위가 된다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모세를 비방하는 것이 결코 사사로운 문제가 될 수 없는 것이죠. 중차대한 문제입니다. 왜냐? 모세에 대한 권위의 도전은 여러분들 하나님께 도전하는 것이고 또한 하나님을 비방하는 것과 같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하나님은 모세를 시기 질투한 미리암을 쳐서 나병에 걸리게 합니다. 나중에 모세의 기도로 말미암아 나음 받지만 7일 동안 격리되어서 스스로의 죄를 깨닫는 부끄러움의 시간을 갖는 모습을 볼 수 있죠. 이 모든 모습을, 이 모든 과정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켜봅니다.
그로 말미암아 다시는 리더십들 안에서 시기 질투에 이러한 문제가 발생하지 않도록 만들어 주신다라는 것이죠. 여러분들, 사실 모세의 권위는 하나님의 말씀에 있었던 것이죠. 하나님께 있었던 것입니다. 사람에게 도전하기보다는 하나님께 도전했기 때문에 사실 이것이 문제가 되었다라는 것이죠. 이러한 모습과 더불어서 한 가지 우리가 더 지켜볼 모습은 모세의 모습인데요. 모세는 비방하는 누이와 형에게 어떠한 말로도 항변하지 않습니다. 입을 굳게 다뭅니다. 다만 모든 그 비방의 소리를 듣는 것이죠. 여러분, 여기에서는 온유한 사람이라고 나오지만요, 모세야말로 이게 그 가슴이 뜨거운 사람이죠. 화를 잘 내는 사람이기도 합니다. 백성들이 말을 듣지 않는 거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항변하고 토로하는 모습도 우리가 자주 보는 것이죠. 그런데 이 순간만은 조용합니다. 그리고 그 문제를 키우지 않아요. 그 관계 갈등의 문제를 키우지 않습니다. 옳고 그름을 따지며 너가 옳냐 내가 옳냐 라며 이 문제를 다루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이 문제를 다룹니다. 여러분들, 이것이 온유함이죠. 이것이 겸손함이죠. 관계 문제에서 갈등이 일어날 수 있는데 이 순간 조용한 것이죠. 하나님께 이 문제를 맡겨드리는 것이죠. 옳고 그름을 따질 수 있지만 그러면 더 문제는 커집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들, 공동체 안에서 이런 문제가 발생할 때 우리는요, 옳고 그름을 따지며 누가 옳냐 내가 옳냐, 저런 말을 했냐 비방하냐 말하기보다는 하나님 앞에 잠잠하게 기도하며 이 문제를 다룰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것이죠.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들, 오늘 리더십들 안에 이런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우리 안에 이런 문제 언제든 발생할 수 있습니다. 관계 안에 이런 문제들, 갈등을 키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맡겨드리고 더 나아가 서로 서로에게 하나님께서 부여한 권위가 있음을 기억하며 시기 질투하기보다는 서로를 세워주고 사랑하고, 그리고 부여된 그 리더십과 권위를 인정해주고 그러한 아름다운 공동체 만들어가는 여러분들, 우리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안녕.